왜 촬영이 있는 걸까요?
아,
네, 얼마 전 스페셜 커튼콜 때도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 씬의 분위기를 그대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눈이 퉁퉁 부어가지고 네, 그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도 마찬가지네요.
네. 네. 어, 네, 괜찮나요?
<laughs> 어, 아, 당연히 괜찮은데 저는 심각해져가지고 낮에도 부어 있었고.
괜찮으세요? 아유, 아유, 지금 아, 멋지십니다.
아, 어?
<laughs> 아, 네.
<laughs> 네, 저희가 네, 이렇게 자리에 남아 있는 것은 또 저희가 이제 함께 이렇게 막공을 맞이하게 되어서 여러분들께, 감사한 여러분들께 그래도 그간 감사에 대한 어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네, 이 자리에 남게 됐습니다.
네. 네.
제가 먼저 네, 네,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아, 네. 좋아요. 네.
어, 네. 아, 오랜만에 너무 뭐랄까요, 사랑스럽고 따뜻한, 어, 작품, 그리고 제가 많이 시도해보지 않았던 그런, 어, 연기, 넘버, 네, 그런 어떻게 보면 제게 너무 감사한 작품을 만났습니다. 너무나도 따뜻한 동료들과 또 너무나도 따뜻한 우리 스태프들. 네. 하, 매번 <laughs> 이 공연장 올 때마다 되게 설레면서, 아, 이 찍히면 안 되는데. <laughs> 네, 정말 행복하게 여기를 왔어요. 네. 아, 안 돼. <laughs> 음, 오늘 올 때 되게 마음이 어, 괜히 우울하더라고요. 보내서 너무 아쉽고 너무 많이 사랑했습니다, 이 작품. 어, 너무 좋은 작품이에요. 오래오래 더 많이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역시 저희 작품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저라는 사람이 이 제르비스를 맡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네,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감사합니다. 너무 많은 분들께 감사합니다. 네, 저는 <laughs> 더 이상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얘기, 얘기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아, 아.
네. <laughs> 네, 제루샤 역할을 맡은, 맡았던 유주혜 배우입니다. 어, 우선 오늘이 정말 또 오긴 오네요. 항상 시작이 있고 끝이 있지만 또, 어, 이번 시즌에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또 좋은 오빠들 또 친구, 동생 같이 해서 진짜 행복했거든요. 어, 무대 위에서 그 진심이 서로 통하잖아요. 막 제르비스들의 그 따뜻한 눈빛, 제루샤를 응원해주는 눈빛이지만 또 저희를 향한 응원의 따뜻한 눈빛들을 계속 받으면서 아, 함께 있다. 진, 진짜 우리 공연 함께 만들어가고 있구나. 우리 진심을 다해서 이 공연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막공이라는 게 실감나지 않아요. 사실 더 했으면 좋겠어요. 연장 공연? <laughs> 그럼 안 되겠죠? 네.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우리 스태프분들도 늘 항상 챙겨주시고 진짜 따뜻하게 가족처럼 늘 대해주셔서 대사도 많고 뭐 약속 지켜야 될 것도 많고 노래도 많지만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챙김 받는 마음으로 무대에 설 수 있었거든요. 정말 감사드리고 제루샤라는 아이를 제가 어, 이렇게 연기할 수 있었던 거는 진짜 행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루샤를 통해서 제가 느낀 바, 깨달은 바도 너무 많고 행복의 비밀 그 넘버는 제가 팔십 살 될 때도 부르고 있지 않을까.
와,
<laughs> 아니, 그러니까 행복을 생각할 때, 아, 맞다. 그 행복의 비밀 그 노래를 마치 뭐 기도문이나 이런 것처럼 늘 되뇌이면서 맞아, 행복은 이런 거였지, 행복은 이런 거였지 하면서 이렇게 계속 되뇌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튜브 하시니까 팔십 살 때 오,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 <laughs> 네.
네.
주라기 공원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laughs> 네, 그리고 관객분들 늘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봐주셔서 항상 힘내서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정말 저에게 키다리 아저씨가 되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마음의 사랑을 정말 다 보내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그 감사한 우리 네
음. 아, 그럼요. 저는 당연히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 맞습니다.
각자의 소감이 없고, 네, 아, 우리 사랑스러운 <laughs> 정말 정말 모두가 사랑스럽습니다.
네.
네, 연출님, 그리고 조연출님, 음악 감독님, 또 우리 음악 조감님, 조감독님부터 해가지고 무대 감독님, 그리고 우리 무대 팀들, 그리고 음향, 조명, 의상, 분장 너무나도 저희 또 예쁘게 또 멋지게 잘 이 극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너무 잘 도와주셨고,
연출님.
많은 얘기들을 나눴고 또 이 자리에 올 때마다 항상 행복한 시간, 진짜 막 까르르르 하거든요. 여기가 진짜 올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요.
맞아요.
아, 그리고 저는 특히 우리 연주자분들께 또 감사의 말씀을 너무 전하고 싶었던 게, 어, 사실 저희가 이 연기하는 모습이 저 무대 뒤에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저희의 호흡을 정말 귀로만 듣고 따라와 주시는데, 저희도 한 번씩 가다 보면은 뭐 한 번씩 이 호흡을 주는 거를 잊을 때가 있어요. 너무 빠져들다 보니까. 근데 그럴 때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근데 정말 네, 저렇게 또 존재감을 드러내주시는 우리 음악 감독님이세요.
<laughs> 창문이 열린다면 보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정말 정말 보여드리고 싶은 연주자분들입니다. 저희 때문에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아, 근데 어쨌든 이 자리에서 계속 끝까지 이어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너무 드리고 싶습니다.
네.
물론 다른 모든 스태프들도 너무 제가 감사하고 덕분에 많이 행복했다라는 말을 너무 하고 싶고요.
네. 또 키다리 공연 올려주신 우리
또 우리 엠피엔 달 헤븐?
엠피엔
<laughs> 많은 이름을 네, 너무 어, 감사하죠.
<laughs> 우리 컴퍼니. 네.
진짜 제가 저는 제르비스 정말 저한테 시켜줄 줄 몰랐어요. 정, 정말 첫 문자가 왔었을 때 제가 오히려 대표님한테 그렇게 물어봤어요.
아유. 네.
괜찮으시겠어요? 저를 제르비스를요? 저 근데 문자 진짜 있어요. 만약에 증명이 필요하면 저, 저는 정말 제가 의아해서 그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laughs> 아니 이렇게 잘하실 거면서.
아니 아니 그렇죠. 저는 정말 초연 때 보고 난 다음에 아, 나는 이건 무조건 객석에서만 봐야 되는 작품이다 이런 생각 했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제가 여기 자리에 있습니다. 너무 신기했고 영광스러운 자리였습니다. 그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항상 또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어요.
네. 저도요.
아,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하죠.
아니요, 너무 좋은데요.
아, 그래? <laughs> 뭐 할 말 없어요 더?
<laughs> 네.
없어요. 그러면 저희가 마무리를 좀 지을까 합니다.
<laughs> 네.
네, 뭐 좀 약간 너무 아쉬워서 더 질척거렸던 것 같아요.
아, 아니 저도 그러고 싶은데 이제 마무리로.
<laughs> 음, 네, 우리 손 잡고 어, 여러분들께서도 저희와 같이 어, 예쁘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저희 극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이기도 하고 너무 좋은 단어이잖아요.
네.
사랑을 보내며.
보내며.
네, 저희가 사랑을이라고 선창을 하면 여러분이 해주셔야 돼요.
아. 보내.
물론 카메라에 좀 네, 조심스러우시겠지만 그래도 같이 우리 예쁘게 끝내요.
<laughs>
네, 사랑을 보내며 이렇게 대답해 주시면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준비되셨죠?
오, 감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음, 해볼까요?
네, 해볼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사랑을
사랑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짠.
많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고 너무너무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인사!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밴드!
밴드.
열고 싶다. <laughs> 우리 스태프들 너무 사랑스러운 우리 관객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